아, 조나단 하이트라는 미국의 유명한 사회심리학자가 있습니다. 그가 아, 선한 마음이라는 책을 썼는데 그게 원래는 Righteous Mind라는 책이에요. 자기 의로움이라는 그러한 표현을 해줍니다. 자기 의로움이라는 것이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우리 의로움이 있는 거예요. 그럴 때 그것이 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우리 편으로 이렇게 뭉치게 하는 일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와 저쪽 편을 이렇게 갈라놓는, 구분하게 되는 그러한 일을 하게 되죠. 거기까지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마지막이 문제가 됩니다. 자기 의로움이 너무 강하고 자기 주장이 너무 강해지면 진리를 바라보는 자기 눈이 가려져 버리는 거예요. 예. 그럼 너무 무거운 얘기인 것 같아서 잠깐 화제를 돌려서 부부싸움으로 좀 얘기를 바꿔볼게요. 예. 여러분, 부부가 싸우면서 서로 자기가 옳다고 끝까지 주장하면 누가 이기죠? 말싸움 이긴 사람이 이깁니까? 아닙니다. 다 지고 맙니다. 그렇죠? 이긴 줄 알고 났는데 돌아보면은 며칠 밥을 굶어야 되잖아요, 남자분들은. 이긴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부부가 끝까지 자기가 옳고 상대방이 틀리다고 주장하면 부부가 갈라서게 됩니다. 교회도 비슷합니다. 여러분, 교회가 왜 분쟁이 나고 갈라지는지 아세요? 전부 다 내가 하나님 편에 서 있다고 생각해서 그래요. 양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간단해요. 내가 잘못했어 라고 무릎 꿇어야 되는 거예요. 미안해, 내가 다 잘못했어 라는 그 말이 참으로 소중합니다. 우리 함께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안해 하고 서로에게 보시기, 보고 말해 보시기 바랍니다. 미안해요. 내가 잘못했어요. 예, 예. 어, 무슨 말이죠? 자기 십자가예요. 예. 자기 의로움이 아니라 자기 십자가가 중요한 거예요. 그럴 때 중요합니다. 나의 죄를 회개할 뿐만이 아니라 나의 의로움도 회개해야 될 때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잘못했다고 말하는 건 내 자존심이 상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전히 그 말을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내가 그래도 옳은 것이 있는데 라는 그 말을 하고 싶은 마음이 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자기 의를 강조하다가 상대방과 더 이상 대화가 막혀버리고 통하지 않고 막혀버리게 되고, 상대방 내 의를 강조하다가 상대방을 짐승만도 못한 존재로 만들어버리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그 사람을 조롱거리로 만들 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자기 의로움을 의롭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신비롭게도 내가 내 죄를 회개하고 나면 귀가 열리는 거예요. 그렇죠? 상대방이 그렇게 말할 때는 말하는 이유가 있는 거죠. 듣고 나야 되죠. 또한 나만 옳은 건 아닐 수도 있지 않겠는가라고 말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